정말 죄송합니다. 도와주세요.
제가 나과장에게 80만 원을 빌렸습니다. 우리 엄마, 아버지, 그다음에 남편, 언니 꼭 갚을 테니 제가 변제하는 능력이 없을 때는 꼭 대신 갚아주세요. 정말 죄송합니다.
높은 이자를 묵묵히 감당하다가 처음으로 상환을 제때 못하자 대부업자의 더 무리한 요구가 시작됐다고 합니다. 다연 씨가 사채를 빌렸다는 것뿐 아니라 다연 씨를 비방하는 허위 사실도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.
네 애들한테 피해주기 싫다.
보내지 말까? 아이들을 죽여버린다고 한 내가 못 갚을 시엔 대신 갚아주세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읽으라고 아예 걔네들 대본을 보내줘요. 너 누구누구 있잖아. 그 이름을 적어서 해라.
SNS 신상 박제 계정에는 채무자의 이름이나 얼굴, 신상 정보 외에도 사실을 확인할 수 없는 채무자 비하 문구가 기재되어 있거나 이들 조직 역시 신상 박제 계정을 운영하고 있었고 이들에게 당한 피해자는 수십 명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배 씨의 자백을 얻어 해당 조직까지 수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. 배 씨를 기다리던 그때 배 씨가 도착했습니다.
여보세요? 예, 들어가십시오. 들어가셔도 됩니다.
이기동 소장이 식당 안으로 진입합니다. 우리는 배 씨에게 자수를 권할 생각입니다. 그는 자신이 속했던 거대 사채 조직에 대해 다 털어놓을까? 신상 박제 SNS 계정의 경우 자신이 한 건 아니지만 조직에서 관리하는 것은 맞다는 배 씨. 결국 우리의 오랜 설득 끝에 자수를 결심한 배 씨. 과거 그가 저지른 불법 추심 행위 때문에 못 믿었기는 하지만 경찰 수사를 시작하려면 그의 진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 배 씨의 마음이 변하기 전에 그와 함께 인근 경찰서를 찾아가 사건의 내막에 대해 공유했고 성실히 수사를 받겠다는 배 씨의 다짐을 확인했습니다.
이렇게 불법 추심을 당하는 사람들, 가해자가 특정이 되어 있는 경우는 수사기관에 꼭 신고를 해주시고, 가해자가 특정이 안 된다 하는 사람들은 크레디톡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전화번호, 계좌번호, 다른 사람들의 2차 범죄 예방을 위해서 꼭 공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사기는, 범죄는 예방이 중요합니다.